썰 풀으라고? 오케이, 대학교 썰 풀어줄게. 일단 학창시절 생활. 아니 씨, 아, 말도 시작도 안 했다. 자는 새끼 수업 안 듣는다 생각하고 바로 블랙이야. 일단 지아닝 아, 알아요? 아, 아, 아나? 아나? 그 롤체 비제이 지아닝. 이 새끼가 내가 아는 현존하는 인물 중 제일 재능충. 중학생 때부터 썰 풀며 중학생 때 내가 카오스를 시작해서 지아닝을 가르쳤어. 근데 이 새끼랑 나랑 둘이서 클랜 탭 보러 가. 그러면 이 새끼만 합격, 나는 불합격. 맨날 이게 반복됨. 내가 가르쳐줬는데 이 새끼가 더 잘해짐. 근데 난 이 새끼랑 게임하고 싶어서 우리 클랜 가입하지 말고 우리가 <laughs> 클랜을 만들자, 요런 느낌 났어. 카오스를 한, 한 오, 육 년 정도 한 것 같아요. 한 사 년에서 오, 육 년 했어. 근데 갑자기 이게 카오스 대회가 오백만 원인가 상, 상금이 쌌어. 내 오, 육 년이 부정받는 느낌. 근데 롤이 나왔어. 롤드컵 상금 오억. 씨발? 이걸 해야겠네? 해서 지아닝을 내가 가르쳤어. 너 카오스 하지 말고 롤 하면 내가 피씨방비 대줄게. 그래서 내가 돈 주고 대줄 때만 얘는 롤을 했음. 그래서 내가 롤 가르쳐줬는데 나는 시즌투의 마무리가 시즌투 천팔백팔십, 구십 점이 탑레. 딱 플레가 천구백인가? 플레 못 찍고 마무리. 지아닝은 이천사백까지 감. 거의 프로게이머들 게이머 만나는 구간. 거의 첼 구간이야. 미친 새끼야 이거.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군대감. 음, 나 혼자 됨. 씹찐딴데 이제 고삼 때 공부 안하고 게임만 하는 겜창 인생이었던 꿀탱탱. 그 수능이 거의 칠칠칠칠칠 아니다 칠팔칠팔칠 요런 느낌이었어. 근데 여기서 꿀탱탱의 마인드, 나는 어떻게 해도 성공할 새끼 라는 마인드가 내면에 있었음. 공부 안 하든 하든 뭘 하든 나는 성공할 것 같다 라는 마인드 가지고 있었음. 근데 막상 고삼인데 칠팔칠팔칠 겜, 겜창 인생이 되다 보니까 어? 이러다가 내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었음. 공부를 해야겠다. 고삼 때 시작함. 그래서 비제이 메이플 비제이 때 금삼이랑 공부 시작함. 공부 시작하니까 그 솔직히 마인드, 언어, 한국인이니까 한글 읽어서 내 생각대로 잘 풀면 됨, 이 마인드였고, 수학. 어렸을 때 약간 수학 영재 기질이 있었음. 물론 중이 때까지. <laughs> 이때까지만 공부 잘했어. 이때까지만 공부 잘했어. 왜냐면 부모님이 학구 열심히 해서 학원을 두 개나 보내. 초, 초딩 때부터 빡셌어. 그래서 중이 때까지 전교 십 등권이었음. 그래서 고삼 때 마인드, 중이 때 배운 여, 수학 영어로 어, 어떻게든 비벼보자 이 마인드. 중이 때 <laughs> 공부한 걸로 어, 수학 외국어 비벼보자 이 마인드. 그래서 과탐만 하자 이 마인드였습니다. 이과에서 과탐만 해서 생물, 지, 지구과학, 화학만 오지게 팠습니다. 그래서 아마 언어가 내가 빡세게 해서 열심히 읽어서 육 등급, 수리 나형 칠 등급, 외국어 오 등급. 외국어 아니면 언어가 오, 둘, 이게 바뀌었을 수도 있어. 이게 오 등급, 이게 육 등급일 수 있는데 이게 나왔어 수능 때. 과탐, 내가 고삼을 다 쳐박은 과탐이 삼삼이 나왔어. 그래서 오, 칠, 육, 삼삼이었습니다. 이래서 내가 갈 수 있는 걸 선택해야 됐어. 그래, 그래야 부모님이 내가 게임해도 뭐라 안 한다는 마인드. 그래서 부모님 보고 걱정 안 끼치게 엄마, 엄마 아빠 나 그냥 자동차과나 취직 잘 되는 실업계, 엄마 아빠한테 입 털었음. 요즘에 엄마 좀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 그냥 실업계 취직 잘 되는 전문대가 짱이다. 그냥 이런 데 가는 게 개이득 이러면서 아가리 털어가지고, 그래서 엄마 아빠 보고 자동차과 가서 취직해서 돈 잘 벌어볼게 라고 했음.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자동차과가 족같았던 게 주간, 주간반, 야간반이 있었음. 근데 주간반이 커트라인이 더 높고 야간반은 커트라인이 좀 더 낮았음. 그래서 나는 주간반, 주간반 신청했는데 잘리고 야간반만 합격했음. 그래서 교수님 보고 야간반으로 가서 그 상담했어. 왜냐면 내가 가는 대학 교수님이랑 우리 고삼 쌤이랑 아는 사이. 그래서 물어봤어. 야간반인데 주간반 수업 들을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봤거든요. 된대. 오! 쌉 게이드. 주간반 수업 신청하면 주간반 수업을 들을 수 있다. 이렇게 된 거야. 오케이. 그러면 주간반 수강 신청해서 수업 들어야겠다. 이렇게 해서 학교를 갔음. 막상 가니까 존망임. 어떻게 된 줄암? 아니 수강 수강 <laughs> 아니 이거, 이거 오타예요, 오타. 이게 주간반에 그 자동차과가 반이 있음. A반, B반, 뭐 C반, 뭐 등등 반들이 있는데 야간반이라 그런지 어느 수업은 <laughs> A반에 섞여서 듣고 어느 수업은 B반에 <laughs> 섞여서 듣고 어느 수업은 C반에 섞여서 들음. 섞여서 들음. 수업을 계속 섞여서 들어가니까 씨발 아는 새끼가 일도 없음. 그냥 십진타임. <laughs> 그냥 잡종이야. A반에도 안 친하고 B반도 안 친하고 나는 그냥 혼자 가서 그냥 야바이 느낌으로 그냥 아싸 직행 열차였음. 열차였음. 거기다가 또 문제. 씨발 계열받는 게 어느 수업은 <laughs> 야간으로 들어야 돼. 그래서 아침 열 시에 학교 가서 열두 시까지 <laughs> 수업 듣고 <laughs> 밤 일곱 시, 여덟 시에 여덟 시에 학교 와서 또 들어야 되는 개 족같은 개혼종 씨발 같은 <laughs> 대학생활이 <laughs> 열렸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개 족같은 게 월요일 아침 수업 들으러 가고 화요일 막 저녁 수업 가고 수요일 아침 수업, 뭐 목요일 저녁 수업. 저녁은 또 나이대가 있어. 야간은 나이대가 있고 그냥 모든 반에 <laughs> 야간반에도 못 어울리고 주간반에도 못 어울리고, 아무리 이때 나도 약간 십아싸 기질 가지고 있었는데 방송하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인싸 기질이 생긴 거지 그냥 걔 족같아서 부모님한테 <laughs> 얘기 안 하고 학교 안 갔습니다. 그냥. 그리고 그리고 일 학기 하고 군대 간다 하고 휴학했습니다. 휴학하고 올 F 받은 다음 엄마 아빠 보고 <laughs> 거짓말했습니다. 이거 아직 부모님 몰라요. 아나? 모르겠지만 올 F 받은 다음 <laughs> 그냥 대충 B랑 <laughs> C랑 이렇게 받고 그 성적표 집으로 <laughs> 날아올 때 날아올 때 언젠지 몰라서 계속 집에 처박혀서 성적표 나오자마자 <laughs> 갖다 버렸습니다. 그리고 일 학기 대학생활 안하고 피씨방 가서 롤만 오지게 한 스무 살 인생. 그리고 스물한 살 때부터 군대에 신청했는데 번번이 불합격. <laughs> 이러다가 인생 망하겠다. 그냥 내가 게임 잘하니까 말도 많고 그냥 방송함 시작하자. 그래서 하다보니 지금의 나 등장. <laughs> 두등 등장. 꿀탱탱 완성형. 방송 시작. 학고 시절 존나 슬펐습니다. 이때 스물한 살 마인드, 개씨발 탑신병자 마인드. 이천십사 년도 꿀탱탱 그냥 인성 쓰레기에 남탓 끝판왕에 정글들은 모두가 쓰레기다. 그 전수찬 다이아 일 대 마인드랑 똑같았었음.
그냥 진짜 이때는 내 인성으로 욕하는 사람들 진짜 많았음. 지금은 장난 섞여서 방송하는 느낌이니까 그냥 웃으면서 하는데 진짜 그때는 진짜 개씨발년 이러면서 욕을 진짜 진지 욕을 많이 했음. 지금은 그때에 비하면 이백만 배 나아짐. 그리고 슬픈 점, 학고 시절 아침 방송 했음. 저녁 방송 너무 셌음. 그래서 아침 아홉 시에 부모님 맞벌이, 맞, 맞벌이 하시는데 두 분 출근하자마자 나도 부모님이 집에서 대충 밥 먹고 컴퓨터로 출근 <laughs> 출근 딱 해서 방송 시작해서 열심히 아가리 털면서 롤해서 고정 시청자 열 명에서 열다섯 명 만듦. 만드니까 갑자기 한 달 동안 했는데 어느 순간에 다시 뭐 다 한 명에 다섯 명이 됨. 자주 오는 애들한테 얘들아 고정 열 명 너네였는데 왜 요즘 안 와? 물어보니 방학 끝나. <laughs> 다시 다섯 명 시작. 날아갔음. <laughs> 그래서 한 명 들어오면 형님 안녕하십니까? 제가 지금 말을 하고 말을 하고 있는 <laughs> 이유는 당신을 위한 거다. 거다라, 거다 라고 계속 말을 걸어야 이 한 명이 안 나감. 부담을 줘야 돼. 계속 말 걸어줘야 돼. 안 걸면 바로 나감. 그냥 혼자 하면 바로 나감. 나감. 그래서 두 명이 되는 순간 서로 인사시킴. <laughs> 서로 재방송 두 명입니다. <laughs> 이러면서 열심히 두 명, 세 명, 네 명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진짜 부모님이랑 같은 타이밍에 <laughs> 출근해서 진짜 칠만 원 벌었음. 진짜 한, 한 삼백 시간 했을 거야, 한 달에. 그 다음 달 십오만 원, 그 다음 달 이십삼만 원. 한 세 달 해서 이십삼만 원 벙. 그래서 네 달째부터 하여튼 한 육 개월 정도를 방송에 인생 박아서 고정 백 명 만듦. 만드니까 딱 만드니까 그래도 리븐 장인으로 뭔가 안, 아는 사람들 조금 알 정도가 됨. 되다 보니까 나이스게임 티비가 그땐 유명해서 낙겜 티비에서 천하제일 제일 무술, 무술대회 리븐편 하길래 바로 나가서 바로 다 패고 바로 우승. 고정 오백 명 완성 완성 하고 그때 이후로 챌린저 바로 찍음. 이천십오 년 삼월에 옛날에 뉴컴퓨터 스폰 받고 있을 때 지금 랭킹 구 등이죠. 천십오 점.
형 결승전 우승 때 붙은 리븐 리더입니다.
랭킹 구 등 천십오 점 찍었을 때 랭킹 오 등, 오, 사 등인가?
졌지만.
오 등권까지 올라갔었음. 이때 내 위에 마린 형 있고 이 등 더샤이, 일 등 데프트, 삼 등 마린, 사 등 퓨리, 오 등 페이커, 육 등 에이디 로보캅 이긴 사람 누구였더라? 칠 등도 퓨리님인가? 팔 등 이지훈, 구 등 꿀탱탱. 내가 여기서 오 등까지인가 올라가서 천백 점인가? 천이백 점까지 올라갔었거든 이때. 천백, 천백십 점, 십오 점 찍으면서 랭킹 사, 오 등까지 갔었음. 근데 이때 문제 생김, 문제 생김. 내 친구가, 친구가 군대 가면서 롤 접는다고 나한테 아이디 팔았음. 팔아서 내가 그 아이디를 방송에서 일 년 정도 쓰고 있었는데 유명해지지 않을 땐 정지를, 아니 그러니까 정지가 안 됐는데 그래도 시청자 많아지니까 누가 신고했나 보. 대리로 영정당함 아이디. 그래서 제발 저 방송합니다. 안 그러겠습니다. 안 그러겠습니다. 봐주시면 안 되나요? 문의 보내니 소환사, 소환사님께서는 다시 깨끗하게 태어나실 수, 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자마자 다따기로 바로 내려감. 이게 내가 천백 점 아이디가 있을 땐 사백 점을 바로 찍었다? 부캐를? 근데 본캐 천백 점이랑 사백 점 없어지고 새로 아이디 찍으려니까 안 찍어짐. 천백 점이랑 보험이 있으니까 부캐하면서도 좀 편하게 하고 이런 마인드가 있으니까 더 잘 찍어졌는데, 하여튼 근데 이 타이밍 로이조 형이 듀오 하자고 했음. 그래서 근데 이때 내가 약간 센세이션이었음. 로이조 형이랑 듀오하면 아무도 로이조 형을 안 깜. 다, 다 칭찬만 하는 마인드였는데 나는 로이조 형 존나 깜. 미드 뒤지면 미드 새끼 또 뒤졌네. 아! 로이조 형이었네. 형님 다 생각이 있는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러면서 둘이서 내 로이조 형이 만 삼천 명, 나 내가 만 천 명, 둘이 듀오로 이만 사천 명을 봤음. 근데 계속 듀오를 하다 보니까 삼 일? 삼 일 정도 듀오 하다 보니까 <laughs> 어느 순간에 내가 시청자 이김. 그 다음 날부터 로이조 형이 <laughs> 듀오 안 한다. <laughs> 그래서 혼자 했음. 그래도 시청자 많이 올라가져서 올라가서 감사하게 여김. 그 다음 고정 천 명에서 이천 명이 되어, 되었습니다. 그때 이제 이상호 이상호가 그 우르프 유알에프 삼 대오 컨텐츠 했음. 세 명이 챌린저, 나하고 두 명 누군지 기억 안 남. 다섯 명 브론즈, 다섯 명 실버, 다섯 명 골드, 플레, 다이아까지 삼 대오, 삼 대오 다이아까지 챌린저 세 명이 이겼는데 그 이상호가 와 꿀탱탱만 네 시간 동안 했음. 진짜 리븐 유알에프로, 유알에프로 양악해서 진짜 시청자 존나 올라가고 이상호가 G랑 함께 사라짐과 동시에 로이조 형 아프셔서 방송 쉬고 캬하하 형 또 쉬, 또 쉬었어. 아프리카에 나 혼자임. <laughs> 키면 만명 만명 시절이 지금 왔다. 롤 통령이 통령이 되어버렸다. 이래 나는 내가 존나 방송도 잘하고 재밌어서 롤 통령인 줄 알았는데 그냥 상대가 <laughs> 없었다. 그냥 우물 안의 개씹찐따. <laughs> 더 재밌는 새끼, 더 잘하는 새끼 훨씬 많았다. 그냥 빈집 털었다. 그러다가 일 등인 줄 알고 초심 잃었다가 부천 살 때만큼은 초심을 잃지 않음. 맨날 방송했음. 부천에서 만날 때 선비 누나 만남. 하여튼 초심 안 잃고 이천십구 년 이월 서울로 이사 오게 됨. 서울 신문물들 많이 만남. 존나 재밌음. 초심 잃고 술만 처먹고 나락가서 시청자 오백 명, 오백 명에서 천 명으로 나락갔음. 그래도 봐준 사람들 너무 고맙고 요즘에 거의 안 쉬고 술 먹어도 다음날 방송 열심히 하고 있는 지금의 나 멋있다. 너란노. 공지도 공지도 쉴 때 열심히 쓰려고 함. 요 정도였다. 인생 진짜 스펙타클했어. 대학생활도 그렇고. 여렁로.